이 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1장과 2장의 말씀인데요. 먼저 1장 17절에서 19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밭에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예레미야서를 기록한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무렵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주전 약 630년과 580년 사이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바벨론에 끌려간 이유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완전히 배반했기 때문에 그 결과 심판을 받은 것이죠. 이 당시 유다 백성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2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그들은 생수의 근원되는, 그들의 생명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 웅덩이를 팠어요. 그들이 의지한 웅덩이는 이집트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겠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나라에 굽신거렸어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세우셔서 그들에게 행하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에 대한 유다 백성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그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막 환영했을까요? 아닙니다.
예레미야를 옥에 가두고 조롱하고 핍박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의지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가는 모습을 보며 눈물로 애통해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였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선지자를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언하는 사람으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선지자의 역할 가운데 미래의 일을 예언하는 역할이 있어요. 하지만 영어로 prophet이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선지자라는 뜻인데 이 단어의 프로는 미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대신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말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미래에 관련된 일이면 미래의 일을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과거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을 대언하는 사람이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선지자에는 여러분 세 가지 조건이 있어야만 합니다. 첫 번째는 확신이 있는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확신이 없으면, 즉 믿음이 없으면 선지자가 될 수 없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선지자들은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그 분이 하나님이라는 확신, 그리고 현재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요, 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예? 누가 말하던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대요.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선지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한 두 번째로 선지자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가만히 앉아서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앞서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선지자는 신앙적으로 뒤처진 사람들에게 다가가 바르게 살라고, 인간답게 살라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고 촉구합니다. 그런데 말로만 촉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메시지 그대로 먼저 살아가요. 그래서 많은 고통을 당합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몸소 일하는 사람들이 선지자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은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선지자가 하는 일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사람들 아닙니까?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을 뿐만 아니라 현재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10년 전에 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나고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선포하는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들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를 하나님이 선지자로 이렇게 세우신다고 하셨을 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초청에 거절했어요. 자신은 어리다고 말할 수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스스로 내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본다면 우리는 언제나 부적격자들 아닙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완벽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언제 완벽한 사람으로 성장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셨어요. 그가 어리다는 것 아셨어요. 말 잘 못한다는 거 아셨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단호하게 부르신 첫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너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1장 7, 8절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도 아신대요. 아직 어리지만 어리다고 말하지 말래요. 무언가 스스로 할 수 없다고 말하지 말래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보낸다. 내가 말한다. 내가 명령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구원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단호하게 부르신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9절과 10절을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맡긴다. 똑똑히 보아라. 오늘 내가 뭇 민족과 나라들 위에 너를 세우고 내가 그것들을 뽑으며 허물며 멸망시키며 파괴하며 세우며 심게 하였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하신다고 해요. 이 일들이 6개의 동사가 두 쌍씩 3개씩 이제 등장을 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말만 하는 동사들이 아니에요. 그들 가운데서 깊이 개입해야만 하는 일들입니다. 뽑고 허물기 위해서 그들 안에 들어가야겠죠? 멸망시키고 파괴하기 위해서는요, 그들의 강력한 저항도 이제 경험해야만 합니다. 심고 세우기 위해서는요, 그들에게 물을 줘야 되고 그들을 격려해야만 합니다. 그런 일들을 하게 하기 위하여 그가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특별히 부르신 거예요. 단호하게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선택하셨지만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그냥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를 세우셨어요. 그를 변화시키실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약속하십니다. 18절과 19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놋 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신대요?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세우신대요.
예레미야의 삶에서 이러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역사상 가장 타락한 시기에 사역을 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과 맞설 수밖에 없었어요. 그는 무자비하게 조롱당하고 가혹하게 박해받았습니다. 변질과 타협을 요구하는 수많은 압력이 있었지만 그는 결코 굴하지 않고 끝까지 견고한 성읍으로, 쇠 기둥으로, 놋 성벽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예레미야는 어리다고 하나님께 변명을 했지만 어떻게 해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성장을 했을까? 놋 성벽으로 어떻게 60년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요, 1장에 보시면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우기 위하여 사용하신 독특한 훈련 방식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시청각 교육이에요. 시청각 교육. 하나님은 그를 겸비케 하기 위하여 두 가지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환상을 보여주시며 대화를 하세요. 이 두 가지 환상은 어린 예레미야를 위대한 선지자로 바뀌게 되는 원동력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환상은 살구나무 환상이에요. 살구나무 환상이에요. 사실 살구나무는 아몬드 나무로 번역되어야 맞습니다. 언젠가도 제가 말씀드렸죠. 하지만 오늘 저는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대로 살구나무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야, 너는 무엇을 보고 있느냐? 예레미야가 이렇게 대답하죠. 저는 살구나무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바로 보았다. 내가 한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내가 지켜보고 있다. 좀 이렇게 신선들이 얘기하는 선문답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 말의, 이 대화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구약시대에 살구나무가 이제 특별한 용법으로 사용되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살구나무는 시각적으로 무언가를 강조할 때 사용된 나무입니다. 살구나무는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먼저 꽃을 피는 나무라고 합니다. 살구나무는 잎이 나기 전에 꽃봉오리가 하얀 눈과 같이 피어난다고 하죠. 어찌 보면 우리나라의 개나리와도 비슷합니다. 개나리는 봄을 알리는 그러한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김광섭님의 봄이라는 시를 보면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얼음을 등에 지고 가는 듯 봄은 멀다. 먼저 든 햇빛에 개나리 보실보실 피어서 처음 노란빛에 정이 들었다. 이런 글귀가 있는데요. 김광섭 시인은 추운 겨울이 가고 따뜻한 봄이 온다고 표현할 때 개나리를 사용했어요. 그죠?
그처럼 팔레스타인 땅은요, 아직도 겨울의 찬기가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살구나무는 그 땅에 봄이 온다는 약속을 보여주는 꽃이라고 합니다. 꽃은 그 자체로 즐거움을 줍니다. 보기에 아름답고 냄새도 향기롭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장래에 대한 기대, 약속. 그처럼 하나님은 지금 예레미야에게 장래의 소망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약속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살구나무는 청각적인 강조의 용법이 있습니다. 살구나무라는 이 단어 명사와 지켜보다라는 동사가 거의 동일한 음을 갖고 있어요. 예레미야야, 너는 무엇을 보고 있느냐? 예레미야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샤케드를 보고 있습니다. 샤케드는 히브리어로 이제 살구나무 가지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내가 바로 보았다. 나도 내 말이 이루어지는 것을 슈케드하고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시기 위하여 지켜보다라는 의미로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특별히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이유는 시각적인 교육일 뿐만 아니라 청각적인 교육으로 그가 살구나무를 볼 때마다, 그 단어를 떠올릴 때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확실하게 해주시고 그 미래를 보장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그에게 주는 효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지켜보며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확신을 주셨어요. 이 확신 없으면 선지자로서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확신을 통해서 그는 선지자로서 세움을 받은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환상이냐면 끓는 솥에 대한 환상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물으셨어요. 너는 무엇을 보고 있느냐? 예레미야가 답합니다. 물이 끓는 솥이 있습니다. 그 솥의 물이 북쪽에서부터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본 환상은 솥이 기울어져서 끓는 물이 남쪽으로 흘러 넘치고 있는 거예요. 이 솥이 주는 의미는 남쪽에 있는 유다를 향하여 북쪽에서부터 쏟아져 내려오는 적군들을 의미합니다. 북쪽에 자리 잡고 있던 나라들은 전쟁의 솥을 끓이고 있었고 그 땅을 악의 홍수로 뒤덮게 될 것이라는 환상입니다. 첫 번째 환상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희망적이었어요. 확신을 주는 환상이에요. 어떻게 보면 두 번째 환상은 그와 대조적으로 좀 부정적입니다. 무섭습니다. 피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이 환상이 담고 있는 궁극적인 메시지는 긍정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 메시지가 보여주는 긍정적인 외침은 악은 하나님의 컨트롤 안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예레미야에게든지 백성들에게든지 북쪽에서부터 위험한 그러한 상황이 온다는 것, 끓는 물과 같이 적군들이 밀려온다라는 것, 굳이 환상을 통해서 보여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위험을 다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새로 생긴 바벨론 제국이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었고, 그래서 합리적인 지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위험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 환상을 굳이 보여주신 이유는 뭐냐면, 악이 있다. 너희들에게 위험이 있다. 하지만 그 위험조차 하나님의 컨트롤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주변에 보면요, 사람들은 악이 존재하는 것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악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단정 짓습니다. 하지만 이 환상은 확실한 대답을 제공해요. 악이 전부가 아니다. 악이 무소부지한 존재가 아니고 악은 시작과 끝이 있고 그것을 통제하는 힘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 두 가지 환상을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주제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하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말씀을 이루시는 분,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그는 배워요. 그리고 악에 대해서도 배웁니다. 악은 세상에 만연되어 있습니다. 악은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통제 밑에 있고 악을 다스리는 힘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그는 훈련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준비된 이 믿음을 가지고 준비된 선지자가 되어 간다라는 거예요. 어리다고 말한 선지자 아니었습니까? 뒤로 뺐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통하여, 시청각 교육을 통하여 그는 이스라엘의 믿음을 지켜가는 위대한 선지자로 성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런 환상과 비전 보여주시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는 성장할 수 없나요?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살구나무 같이 같은 그러한 환상, 또 끓는 솥과 같은 환상 보지 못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러한 환상보다 우리에게 더 확실한 훈련의 도구를 주셨어요. 변하지 않는 도구입니다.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첫 번째는 성경책이에요. 성경책. 성경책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도 살아 움직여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갭니다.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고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보여주시며 우리에게 쇼케드 하십니다. 지켜보라 말씀하세요.
또 한 가지 도구가 있어요. 십자가요, 십자가. 십자가는 예수님이 달려 죽으신 장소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단순히 죽음의 장소가 아닙니다. 슬픔의 장소가 아닙니다. 역설적이게도 십자가는 승리의 장소예요. 악은 아픔을 줍니다. 고통을 줍니다. 수치감을 줍니다. 궁극적으로 우리 모두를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하지만 그 죽음으로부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승리하셨다는 그런 확신을 주는 것이 십자가 아닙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는 확신을 얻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모든 악을 물리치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완성하실 것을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용서하시고 모든 악에서 구원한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을 읽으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아직도 어리다고 뒷걸음질 치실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사는 모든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물론 우리는 자격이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립니다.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 복음을 통하여 우리를 겸비케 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도록 묵상하고 읽고 암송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께 지우고 나아가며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르신 그 모습을 우리는 오늘 지켜봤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리고 약하다고 뒤로 물러섰지만 하나님은 그를 겸비케 하셨습니다. 예레미야를 겸비케 하신 하나님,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